극단에 4학년 2학기 때부터 나갔었는데 4학년 졸업하고 나니까 왠지 제가 이 같이 한양대 선후배가 싫은 게 아니고 사회에 나와서까지 이 울타리가 좀 싫더라고요. 저는 한양대학교 5학년 같고 그래서 이제 선생님, 교수님이랑 이렇게 길게 실갱이를 하다가 프리선언을 했죠. <laughs> 저라는 존재를 아무도 모를 때 그럼 난 혼자 나갈란다. 나가서 그때 선생님한테는 공무원 시험 보니까 나달라고 했는데 선생님 그걸 진짜로 알고 계속 인터뷰할 때마다 얘 공무원 할 뻔했잖아요. 저는 공무원 볼 생각도 없었고 나갈 핑계를 찾다 보니까 이제 공무원이 나온 건데 아직도 제가 공무원 시험 볼 거라고 믿고 계시더라고요. 나와서 저는 뭐 갈 데가 없으니까 포스터를 붙였죠. 제 이제 용돈벌이는 해야 되니까. 그때 갔던 게 학전이었었어요. 학전 김광석 포스터 붙이고 유홍준 교수, 뭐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그 신문 속지 돌리고 한 달 정도 돌렸는데 갑자기 김민기 선생님이 그 직원을 통해서 쟤 뭐 하는 사람이냐, 뭐 하는 사람이냐 물어보시더니 지하철 1호선 그때 초연 막 준비하실 때였는데 저 연기한 것도 안 보시고 그냥 포스터 돌리는 거 보시고 저 캐스팅 하셨어요.
오.
예, 그게
잘생겨서!
그래서 저는 포스터 돌리다가 캐스팅된 놈입니다. 라는
이유 안 물어보셨어요?
물어봤어요.
네, 왜 캐스팅이 됐냐?
그냥 성실할 것 같아서 캐스팅했다고. 근데 그게 인연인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 이게 눈에, 근데 김민기 선생님은 저 대학 다닐 때 모든 운동가요의 그 곡과 글을 쓴 분인데 굉장히 좀 이렇게 뭔가 좀 베일에 갇혀있는 비밀스러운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분을 대학 나와서 딱 보니까 너무 막 이게 좀 현실적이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또 저를 같이 하자고 하니까 제가 공연한 거 본 적도 없으시고, 그리고 걸어다닐 때도 늘 땅만 보고 다니시거든요. 근데 저를 언제 봤나 싶기도 하고. 그게 인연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제가. 안 그랬으면 제가 김민기 선생님이 제가 학전 생활 한 3년을 했으니까 그 기간이 김민기 선생님이랑 만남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가끔 해요. 예.
귀인을 만난 그런 시절이잖아요.
저한테는 굉장히 귀인 같은 분이시죠.
그 지하철 1호선에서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캐릭터들이 많은데 거의 모든 캐릭터들 한번 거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제가 한 2년 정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거의, 물론 거기 출연하는 배우들이 다 1인 다역을 하는데, 저는 거의 뭐, 그 땅새라고 문디 나오는데 그 역 빼고는 다 한 것 같아요.
네.
또 연기를 잘해서. 네. <laughs>
아니에요. 모든 배우들이 다 그렇게 <laughs> 토론하면서 하는 거예요. 황정민 씨도 그렇게 했고.
아무튼 뭐 아까도 말씀을 좀 드리려다가 말았지만 감시자들이 그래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들었는데 이렇게 꼽아주신 이유가 좀 있으시다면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실은 정우성 씨랑 한효주 씨가 캐스팅이 됐고 이게 다른 배우한테 갔던 책이에요. 근데 다른 배우한테 갔는데 어떻게 그분도 하신다고 하면서 이렇게 좀 의견 조율이 안 돼서 그분이 빠지시면서 나중에 저한테 왔던 책인데, 그래서 저한테 왔을 때는 정우성 씨, 한효주 씨가 캐스팅이 된 상태여서 저는 이유진 대표, 집영화사 이유진 대표는 또 거기 창립작품 그놈 목소리를 같이 해가지고 되게 친분이 있어서 전화를 주면서 무조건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줬고, 알았다고 하면서 그냥 나중에 책을 받았어요. 근데 책이 재미가 별 내용이 없었어요. <laughs> 반전이 있는 영화도 아니고 처음부터 나 범인, 나 너 감시할게 다 까고 보여주는데 책이 읽히더라고요. 참 희한한 책이다. 근데 저는 오히려 촬영할 때는 잘 몰랐었는데 촬영 완성본을 보고서 언론 시사 때 깜짝 놀랐어요. 얘들이 이런 영화를 만들다니. <laughs> 조의석 감독님이 흥행된 영화가 하나도 없었었어요.
망했었죠. 그쵸, 그쵸. 네.
감시자들 때. 하나도요. 그리고 같이 공동 연출했던 김병선, 그분은 촬영을 주로 했던 분인데 촬영으로도 된 영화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분은. 그래서 저희는 정우성 씨랑 저는 이거는 잘 안 돼도 얘네 둘 탓이니까 편하게 하자. 어차피 애들은 된 게 없는 애들이니까. 영화 보고는 정말 깜짝 놀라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언론시사 기자간담회 때 제 첫 말이, 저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어떻게 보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예, 이러고 말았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참 궁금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라는 말을 제 입으로 했었어요. 그 정도로 되게 좋았고, 또 그 흔한 액션, 화려한 액션이나 그런 반전, 이 내부에 또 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 깔끔한 영화예요. 근데 이게 템포로 끌고 가는데 와, 이게 진짜 영화 같더라고요.
아니, 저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사실 감시자들이 당시에 그렇게 기대작이 사실 아니었어요. 기자들 사이에서도. 네, 딱 시사회가 끝나는데 기자들 사이에서 웅성웅성한 거예요. 이 영화가 뭐지?
뭐 이렇게 재밌지? 라고 해서 저 나왔을 때 이 영화가 아마 관객들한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겠다라는 예상을 했는데 역시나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저는 그 영화 좀 궁금했던 게 아까 조의석 감독님하고 김인석 감독님 얘기하셨지만 공동 연출이잖아요. 배우 입장에서는 어쨌든 연출과 함께 영화를 이끌어가야 되는데 공동 연출을 만나는 건 좀 어떤가요? 약간 의견 조율이나 그런 부분에서.
그 두 분이 이 촬영 전에 의견 조율을 해서 현장에 나오셨고, 또 한 분은 또 김명수 감독은 또 촬영까지 했었어요. 그래갖고 역할 분담은 현장에서는 정확히 있었기 때문에 두 분이 모니터 앞에서 이렇게 모니터링 한 게 아니고 한 분은 카메라로 하고 한 분은 또 모니터 보면서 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는 못 느끼면서 했고 재밌게 찍었어요. 감시자들 참 기억에 좀 남는 영화예요. 좀 한국에 맞는 상업 영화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산도 그렇게 많이 들어간 영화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서울 좀 무대포 프로모션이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무조건 찍어야 된다. 그것도 여의도 증권가, 청계천, 처음에는 서울 고가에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몇 번 계속 계속 늦더라고요. 그러다가 거기서 경찰청에서 질려가지고 그러면 그 서소문 고가 거기를 빌려줄게 거기서 찍어 그래가지고 결국 다 딴 데서 찍더라고요. 테헤란로에서 찍고 테헤란로를 가봤는데 진짜 한 이 반 편도를 다 막아놓고 찍더라고요. 그래서 어마어마했었어요.
저는 그 영화 보면서 놀랐던 게 한국에서도 이렇게 촬영지가 사실 우리 촬영 찍을 때 찍을 데 없다고 해서 해외 나가고 그러잖아요. 도심 찍을 때. 근데 충분히 한국이 굉장히 액션에서도 좋은 구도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많구나. 그런 것들을 스태프들이 굉장히 잘 뛰면서 찾았구나라는 생각을 그 영화에서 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배우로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원톱 영화나 투톱 영화 같은 거 이렇게 출연하시고 하시다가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이제 화학작용이 굉장히 중요한 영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촬영에 임하는 자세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 부담도 살짝 좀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그동안하고는 좀 다르게 좀 임하셨을 것 같은 느낌도 좀 있거든요.
사실 좀 저는 좀 편했어요. 봉고차 안에서 한 3분의 1 분량 있어가지고 답답해서 먼저 뛰어나간 적도 있어요. 나 너 먼저 나갈게, 먼저 잡으러 나갈게. 그렇게 조의석 감독한테 얘기한 적도 있었는데 정우성 씨도 그렇고 한효주 씨도 그렇고 나머지 저희 멤버들도 그렇고 서로 믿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알아서 그 영역에서 다 알아서 잘 할 거니까. 정우성 씨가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항상 그 건물 꼭대기에서 이러고 건물 꼭대기 항상 이렇게 꼭대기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전화로 알아봐도 될 텐데.
아, 진짜?
예. 항상 근데 꼭 건물 꼭대기 올라갈 때마다 영하 20도 막 그랬었어요. 거기서 그래가지고 스틸 보면은 이게 이 휴대용 난로를 그냥 뺨에다 그냥 붙이고. 진짜 진짜 추웠었어요. 우성 씨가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봉고차 안에서 따뜻하게. 처음에 의자, 제 송골매 의자를 그냥 일반 봉고차 의자였었거든요. 근데 제가 첫날 바꿔달라고 그랬었어요. 펌 안 난다고. 밴 의자로 바꿔달라고 그래가지고 뛰어서 바꿔줬어요. 더 편하게.
편한 영화로 기억되는군요.
네, 편한 영화로.
카페에서도 앉아 계시잖아요. 초반 장면에.
카페, 예, 카페.
저는 근데 그 카페 씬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자세히 영화 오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얼굴의 반은 화면에 이제 굉장히 밝게 처리가 돼 있고 화면의 얼굴의 반쪽은 굉장히 어둡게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이 캐릭터의 인간적인 면과 매서운 면이 다 보여지는 그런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굳이 크게 이렇게 대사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얼굴만으로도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여기 설경구 배우님이 아니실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조명 그렇게 하면 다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아니
<laughs>
근데 어찌됐든.
아니, 저기 바로 앞에서 이렇게.